안녕하세요. 다육맘TV입니다. 오, 날씨가요 너무너무 환상적으로 놀러다니기 딱 좋은 날씨예요. 오늘은요, 제가요, 이렇게 철화를 갖고 나왔어요. 얘는 샐러드볼 철화, 쌩얼이랑 철화가 아주 골고루 들어있어서 너무 멋져요. 근데 저는 이렇게 큰 것도 정말 멋지지만, 이렇게 큰 것도 너무 멋지지만, 우리 귀요미 철화 좀 한번 보실래요? 얘요. 익스 철화예요. 너무 귀엽죠? 얘도 물 들으려고 이렇게 빨갛게 물을 들려고 하고 있어요. 밑에 자구들도 송글송글 나오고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. 철화도요, 다육이 철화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조그만 철화 너무 귀여워요. 근데 오늘은 뭐를 심어줄 거냐면요, 짜잔, 익스철화예요. 얘도 물이 너무 잘 들었죠. 쌩얼도 있고 철화로도 너무 멋지죠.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얘를 한번 우리 같이 심어 볼게요. 날이 너무 좋아져서 다육이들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좋은 날에는 예쁘게 예쁘게 채집으로 예쁘게 심어주면 얘도 너무 좋아라 하겠죠? 근데 철화는 좀 은근 어려워요. 여기 뒤에 하엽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엽 정리해서 좀 지저분한 것들 다 떼어내고 예쁘게 심어볼게요. 일단 깔망을 깔고 깔망을 깔아야겠죠? 그리고 굵은 마사도 넣어야 되겠죠? 일단은요, 배수층이 우리는 빨리 키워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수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무름병이나 모든 게 습해서 오는 거걸랑요, 병이. 그러니까 그래 좀 배수가 잘 되게, 그리고 배양토는 갖가지 영양분을 다 넣어가지고 훈탄도 좀 넣고 계란 빻아가지고도 좀 넣고 비빔밥을 완전 예쁘게 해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얘가 이렇게 앉으면은 예쁠 것 같으네요. 그쵸? 그러니까 여기다가 배양토 좀 넣어야 되겠죠? 얘가 뿌리가 이렇게 일반 다육이 마냥 밑으로 쭉쭉 뻗지가 않아요. 옆으로 뻗어요. 그러니까 좀 많이 넣어가지고 살짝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예쁘게 자리를 이렇게 잡아서 어떤가요? 괜찮은가요? 예쁘죠? 예쁘죠? 여기에다가 가는 마사로다가 지지대를 얹어줘야 되겠죠? 얘는요, 너무 잘 사는 것 같아요. 물을 안 주면 안 줄수록 철화가 더 잘 있는 것 같아요. 안 풀리고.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철화는 좀 쌩얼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될 수 있는 한 좀 물을 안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도 예쁘게 철화를 키울 수 있답니다.
어떤가요? 얼추 다 된 것 같은데 예쁘지 않나요? 가을이라 마음도 싱숭생숭한데 이렇게 다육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너무 행복해요. 너무 얘네들이 예뻐지는 거 보면서 정말로 <laughs> 즐겁답니다. 잘 살아내고 있어요. 너무 예뻐요. 그쵸? 어떤가요? 예쁜가요? 일단은 집 청소를 조금 해야겠죠? 너무 지저분하니까 집 청소를 해야 옆에다 버리는 건데. <laughs> 어떤가요? 예쁜가요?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요. 여러분하고 같이 예쁘다고 봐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유, 너무 예뻐요. 그쵸? 물이 너무 잘 들은 것 같아요. 가을이라고 여기에다가 이름표도 살짝 얹어줘야 되겠죠? 에보니 철하였습니다. 어떤가요? 화분이랑 잘 어울리나요? <laughs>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<laughs> 여러분도 이렇게 에보니 철하 작지만 하나 길러보세요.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일단 건강하셔야 되겠죠? 네, 고맙습니다.